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이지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우리 LG다문화학교 베트남어 교재 1단계 6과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이 과의 제목을 먼저 보고 갈 텐데요. 이 단원의 제목은요.
Mình tên là Ji Hee.
네, Mình tên là 지희 하면 내 이름은 지희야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 제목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번 과를 선생님과 함께 학습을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름과 국적을 묻고 답하는 표현을 익힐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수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요, 이름을 묻고 답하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에서 예문을 먼저 살짝 보면요. 주어는 호칭을 무엇으로 썼나요? 호칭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anh 이라는 호칭을 썼죠. anh은 어디에다 쓰죠? 그렇죠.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성을 이야기할 때 씁니다. 오빠, 형을 의미하겠는데요. 이 베트남어에서 호칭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기초부터 호칭을 잘 학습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오빠, 형, 이름이 무엇입니까?
Anh tên là gì?
형 이름은, 오빠 이름은 남수야.
Anh tên là Nam Su.
네, 이런 예문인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요. anh, 오빠, 형, tên, 이름, là, 무엇 무엇, 이다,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하죠. gì, 무엇이라는 의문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là gì 하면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는 표현인데요. 대답을 할 때는요, gì 대신에 그 부분에다가 이름을 넣어주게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요, 나보다 나이가 많은 언니나 누나의 이름을 물어본다고 했을 때 어떤 호칭을 써야 될까요?
Chị.
그렇죠. 지라는 호칭을 쓰겠죠. 자, 여러분, 우리 누나나 언니에게 이름을 한번 물어봅시다. 누나, 언니, 이름이 뭐예요?
Chị tên là gì?
네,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동생을 이야기할 때는 어떤 호칭을 썼죠?
Em.
그렇죠. 바로 em이라는 호칭을 썼는데요. 동생한테 이름을 한번 물어보죠.
Em tên là gì?
좋습니다. Em tên là gì? 동생한테 나보다 나이가 어린 남자나 여자나 상관없이 동생한테 물어볼 때는 em이라는 호칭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묻고 답하는 표현을 지나서 국적을 묻고 답하는 표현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오늘의 두 번째 표현, 국적을 물어보는 표현에서는요.
Là người nước nào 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먼저 보시면요. Là 무엇 무엇이다, người 사람, nước 나라, nào 여기에서 nào가 의문사로요. 어떤, 무슨 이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어를 em으로 썼는데요. 자, 한번 물어보죠. 얘야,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Em là người nước nào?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이가 보다 어린 사람한테 물어보고 있어서 em을 썼네요. 자, 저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Em là người Pháp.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단어는요, 프랑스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겠지만 국적을 이야기할 때는요, 사람을 의미하는 người 단어 뒤에 나라 이름을 넣어주면 바로 그것이 나의 국적을 말하는 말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베트남어는 한국어와 어순이 반대라는 점을 기억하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한국 사람.
Người Hàn Quốc.
그렇죠. 사람을 의미하는 người 먼저 왔고요. 한국, 한국이 뒤에 나왔죠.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프랑스 사람.
Người Pháp.
이렇게 됩니다. 완전한 문장으로 이번에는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Em là người Hàn Quốc.
나는 프랑스 사람입니다.
Em là người Pháp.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화면을 보시면서 다 한 번씩 얘기해 보셨죠? 참 잘하셨고요. 오늘의 마지막 표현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세 번째는요, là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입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읽냐면요,
Không phải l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là, 뭐뭐, 이다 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다 라는 동사 앞에 부정하는 không phải 이게 오게 되면요, không phải là, 뭐뭐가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예문 첫 번째인데요.
Tên mình không phải là Nam Du.
이렇게 읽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tên mình. 여기에서 보면요, tên mình 이거 무슨 뜻일까요? mình은요, 호칭, 나 친구 사이에서 나를 말하는 1인칭 호칭인데요. 나의 이름 이렇게 돼서요. 사실은 이 사이에 của 라는 뭐뭐의 소유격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나의 이름은 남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부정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하죠.
Mình không phải là người Pháp.
네, 이 문장도 마찬가지죠. Là 무엇이다?
Không phải là 무엇이 아니다. 나는 프랑스 사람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이제 이름과 국적을 잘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럴 것이라고 믿고 이번에는 문화 수업으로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Xin chào cô Ji Young.
자, cô Phương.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디저트 좋아하세요?
Đương nhiên rồi, Phương rất là thích món ăn tráng miệng và đặc biệt là sau khi ăn cơm xong thì phải ăn đồ ngọt chứ.
그쵸. 일상생활이 잘 되려면 좀 달달한 거를 좀 먹어줘야 <laughs> 우리가 일상생활이 더 즐겁고 기쁘고 잘 되는 것 같은데요.
Ừ.
우리나라에서는 더운 여름에 팥빙수 먹거든요. 팥빙수가 얼음이랑 갈아가지고 팥이랑 연유랑 넣고 좀 달달하고 시원하게 먹는 그런 디저트예요.
Ừ.
베트남에도 이런 게 있을까요?
Có chứ, ở Việt Nam có một món tráng miệng gọi là chè.
아, 째라고 부르는 아이가 있네요.
Ừ. Ừ.
쟤는 우리나라 팥빙수처럼 달콤한 건가요?
Dạ đúng rồi, tại vì nguyên liệu chủ yếu khi nấu chè là đường mà.
아, 우리나라 팥빙수랑 정말 비슷하네요.
Ừ. Nhưng mà bên cạnh đó thì trong chè chúng ta còn phải bỏ thêm một vài nguyên liệu nữa.
아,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나요?
Thường thì là trái cây hoặc là ví dụ như là xoài hoặc là các loại đậu, đậu xanh, đậu đỏ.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다양한 곡물 그리고 과일 요렇게도 들어가네요.
Ừ.
생각만 해도 맛있어지는데요. 자, 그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베트남에 가서 째를 사 먹고 싶을 때 어떻게 이름을 얘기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바나나 째?
Chè chuối,
그 다음에 그럼 옥수수 째?
chè bắp,
그럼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먹는 녹두째, 맛있는 녹두째는요?
chè đậu xanh.
아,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째 먼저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과일 이름이나 곡물 이름을 뒤에 붙여서 말하고 있거든요.
Ừ. Ừ.
맞나요?
Đúng rồi, tại vì từ chè ở trong tiếng của người miền Bắc còn có nghĩa là trà nữa.
차라고요?
Ừ.
차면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째를 이렇게 좀 달콤하고 시원한 거를 먹고 싶어서 째를 시켰는데 밍밍하고 뜨거운 차가 나오면 우리 친구들이 너무 실망할 것 같은데요.
Ừ. Đúng rồi, cho nên là khi mà chúng ta muốn gọi một ly chè nào đó thì chúng ta không thể nói từ chè không, mà chúng ta phải thêm nguyên liệu ở phía sau đó nữa.
여러분 풍 선생님 말 지금 잘 들었나요?
Ừ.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 째 먼저 말하고 뒤에다가 재료를 꼭 붙여줘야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달콤하고 시원하고 그런 째를 먹을 수 있답니다.
Ừ.
만약에 우리가 뒤에 재료를 붙이지 않으면요. 북부지방에서는 그 말이 차가 돼서요.
Ừ.
뜨거운 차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여러분들 째를 시킬 때는 뒤에다가 꼭 재료를 붙여서 이야기해 주세요.
Ừ.
네, 오늘 여기까지 문화 수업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봤고요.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Chào các bạn.